진혜성 사주로 보겠습니다. 진혜성은 미스터 트로트 지금 하고 있는 미스터 트로트에서 우승 후보입니다. 진혜성은 대한민국의 남성 트로트 가수이다. 지금 34세 말띠. 출생은 1990년 6월 4일생 부산광역시. 키가 187, 키가 큽니다. 187. 앨범은 진혜성 가지 마라. 음반은 포켓돌 스튜디오 RIAK. 학력은 동주대학교, 진해영훈고등학교, 운청초등학교. 본명은 이상선입니다. 본명은 이상선입니다. 진혜성 본명이 이상선. 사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력으로 1990년 5월 12일생, 경오년 신사월, 경자일, 대운수 1, 임오, 계미, 갑신, 을유, 병술, 정해, 무자, 기축, 경인, 신묘 대운입니다. 경자일주가 말띠의 뱀달에 진달에 태어났습니다. 경금일주는 단단한 새, 큰 새, 가강 강직합니다. 성격이. 이 금이 사주 천간에 연간, 월간, 일간에 다 금이에요. 그리고 태어난 달이 여름에 뱀달입니다. 여름에 태어났습니다. 일단은 월령을 신령했어요. 경자일주, 이 경자일주는 상관이죠. 그래서 이 경자일주는 좀 얼굴이 미남입니다. 금수 쌈청이 돼서 금생수 하면서 이 여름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 사주는 약간은 그 신약한 사주는 아니에요. 금이 여름에 태어나면은 일단은 약간 금 쇠가 약해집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물, 여름에 태어나서 물이 필요한 사주입니다. 식신이 필요하죠. 월지가 편관이니까, 월지가 편관이고 그 편관격이 됩니다. 여름에 태어났기 때문에 월지가 편관이기 때문에 편관격인데, 이 편관은 복잡한 대인관계, 건축업, 청부업, 조선업, 이 남자입니다. 남자, 두목. 편관은 두목을 의미하는데, 편관은 일명 칠살이라고 돼, 이것은 남자에게는 자식 또는 백모, 조부, 사촌, 형제 등을 표시하고, 여자에게는 정혼 외의 남편 또는 남편의 형을 의미한다. 편관의 특성은 금병, 완강, 투쟁, 성급, 훈법, 고독 등이다.
사람에 따라서는 권력을 믿고 행피를 부려 비난을 사는 경향이 현저하나 일면 획기가 있어 여러 사람이 두목, 군인 또는 획격이 될 가능성이 많다. 오늘날 대기 또는 대부하는 사람 중에 편관이 있는 사주가 가진 이가 많다. 월지가 편관이면 식신이 용신이 됩니다. 여름에 태어났기 때문에 물이 용신이 되죠. 그래서 물은 이 병화가 편관이니까 임수, 해수가 와야 됩니다. 해수. 그래서 편관을 제살해야 사주가 좋아집니다. 그래서 검정색 대기를 한데 숫자는 1, 일자가 제일 좋아요. 1, 6 검정색 겨울에 좋은 일이 있고 북쪽 미음 비읍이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편관이 그리고 식신 제살 되면은 좋아요. 그리고 목이 약합니다. 목은 또 희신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금이 강하니까. 이 사주는 금이 강해요. 신약한 사주는 아니에요. 천간에 다 금이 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주는 수목이 대기를 한 사주입니다. 물이나 나무. 그래서 나무는 숫자는 38, 파란색, 동쪽, 봄에 대기를 하고 기역, 기역, 쌍기역이 대기를 합니다. 격국은 편관격이다. 그리고 또 월지에 정관이 있습니다. 정관. 연지에 정관이 있죠. 그래서 일가의 후계자가 됩니다. 근데 약간 호색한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상관이 정관을 좌우충 때리고 있습니다. 일신이 불안전해요. 그래서 이 사주는 약간 명예와 권위가 약간 손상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예술 계통으로 진출했습니다. 대운은 수목이 대기를 한데 초년에 1세부터 10세 임오 대운은 수와 불이 도와 있어요. 그래서 운세는 보통이고 11세 계미 대운은 작은 물하고 흙이 도와 있죠. 그래서 이 대운은 운세는 괜찮습니다. 상관과 정인이 도와서 10세부터 운세가 좋아지는 운세입니다. 그리고 21세, 15세부터 운세가 좋아지죠. 21세 갑신대운은 또 편재, 목이 도오고 비견이 도왔죠. 그래서 이 사주는 신자진 수국 삼합되면서 21세, 20세부터 이제 운세가 좋아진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34세인데 을유대운이에요. 정재 겁재상관입니다. 도화대운이요. 그 인기는 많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 이 대운에 경을 합금되면서 여자 결혼운이 있어요. 31세부터 결혼할 가능성이 있고, 양인 겁재 도화입니다. 그래서 이 대운은 재주와 하식이 좋지만은 몸이 약할 가능성이 있어요. 몸이 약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41세 병술대운은 굉장히 좋습니다. 편관 편인이니까 편관 편인 이 대운도 뭐 크게 관록은 되기를 하지만은 썩 좋다고는 볼 수 없어요. 그리고 51세 정예 대운은 정관 식신이에요. 그리고 이 대운이 51세부터 대박 나는 더 운세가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대운은 경을 합금되고 결혼할 수 있는 처, 재물이 많이 생기는 대운입니다. 정재, 겁재, 양인 이렇게 되어 도화대운이에요. 그리고 인기가 많아지는 대운이고 재물이 있는 대운이다. 작년에 임인년은 운세가 좋아요. 임인년에 식신 편재, 식신 생재 되면서 사업 운세가 있고 영만대 외국에서 큰 재물이 생길 수 있는 운세입니다. 그리고 34세 원래 계묘년은 상관정재입니다. 상관정재 도화예요. 그래서 원래 운세는 재물이 많이 적축되고 도화니까 약간 무해지형이 되면서 불쾌감은 주지만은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원래 운세는 길하다. 원래 운세는 길한 걸로 나옵니다. 그래서 1월달 계축월은 상관 정인이에요. 그래서 양력 1월달 운세는 괜찮아요. 그리고 2월달 양력 1월달 운세는 괜찮고 2월달 편재입니다. 2월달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1월달, 2월달, 3월달, 을묘월도 다 괜찮아요. 원래 운세가 상관정재니까 도화되니까 원래 톱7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진해성이가. 원래 운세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2월달 경에 결성전이 있을 것 같아요. 2월달, 3월달 경에. 1월달은 결성전, 1월달에 미스터트롯 결성이 한 2월달이나 1월달, 1월 말일경 몇 주가 남았죠. 한 달 정도 갈 것 같은데, 운세가 좋습니다. 그래서 진혜성이 운세는 좋은 그 성적이 나올 것 같아요. 시주는 모르는데 사주는 그게 그 좋은 사주는 아니에요. 그 보통 사주인데 대운이 그런 대로 지금 운세가 31세부터 40세 사이 이 인기가 도화대운이에요. 그리고 인기가 많은 지금이 굉장히 좋은 대운입니다. 그래서 좋은 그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사가 공망이네. 편관이 공망이니까. 그래서 31세부터 이제 경을 합금되면서 정재, 재물이 많이 저축되고 지지유금은 도화입니다. 도화가 돼서 얼굴이 더 미남이 되고 인기가 많은 대장부로 가는 거예요. 이 양인인데 그래서 36세부터인데 지금 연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38세까지 목화운이에요. 그래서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가 아니에요. 신강사주야. 수목화가 길한 사주인데 수목이 대길한 사주인데 지금 작년부터 31세부터 33, 34, 35, 36 운세가 굉장히 좋은 이런 대운입니다. 세운입니다. 그래서 좋은 그 성적이 있을 것 같아요. 약간은 뭐 저도하다가 좌절하는 경향도 있는데 결성전이 언제인 것 뭐 결성전을 확실하게 또 봐야 되겠습니다. 이달은 천을귀인이 도와서 1월달 양력 1월달은 굉장히 좋은 운세예요. 자축 합의되고 천을귀인이 도와서 굉장히 좋은 달이다. 그리고 천덕 기인이 있고 월덕 기인이 있어요. 그래서 훈성을 길하게 만들고 한편성 현분이나 도난을 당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상관이 정관을 충때리기 때문에 일신은 불안전한 것이 있고 약간은 명예가 손상되는 그런 것도 약간은 있습니다. 있지만은 시주가 묘시 아니면 유시 같아요. 묘시 같아요. 태어난 시간이 느낌에 묘시면은 굉장히 좋은 시예요. 도하고 재성입니다. 그래서 톱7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